그러니까
사방팔방 detect 띄워. 우리
아, 장난 없다.
그 뭐지? UT 타라. 형 마그마 탈게. 지금 기가들 오른쪽 위에 buff 떠요?
네, 떠요, 떠요.
갑니다.
오케이.
빵.
오케이! 야! 죽여! 자, 지금 저희가 어떤 상황이냐. 지금 현재 서버에 쳐들어와 있는 상태고 아일랜드에 왔고요. 지금 우선 저희는 FOB를 짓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의 눈을 돌리기 위해서 저기 있는 ice cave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팀을 나눠서. 아마 좀 오늘은 전쟁이 되게 길 것 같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쪽에 ice cave를 계속 집중 공격하다가 바깥에 TP를 깔고 이제 기가파이트를, 요번에 12배 이벤트가 있었죠. 많이 키워둔 기가를 꺼내서 기가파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대형 전쟁 한번, 대형 griefer죠. 대형 grief FOB, 파티 FOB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build를 하고 있죠. 저는 ice cave 가서 싸울지 여기서 build를 도와줄지, 제가 있으면 도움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위에 있으신 분 너 있었다 그거요?
다 임바받은 사람들.
아케미요? 손님 어떻게요? 그러니까
사방팔방 detect 띄워. 우리 지금 여기 underwater 쪽에 적투소 왔거든?
네. 네.
침대 여기 안에 침대가 있었는데 그게 부서지면서 좌표가 뜨는 거야. 디펜스 할 거 각오하고 한 거야 지금.
굉장히 그럼 저희는 지금 아케비거든요. 몇몇 인원들.
그러니까 계속 어그로 끌어. 애들 빠지게.
제 마이크로 욕하는데?
다 때려 부숴버려, 알았지?
몰라?
건 거야, 벌린 거야.
디디, 니 마그마 갖고 오지 않았어, 디디?
뭐야, 기가 싸움 엄청난데 지금?
그래, 저기 장난 아니야 지금.
이거 메모도 가지고 가지. 기가 싸움 하면 보스님 가서 재미 보세요.
통화방 넘어가서 같이 브리핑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한 팀에 다 있음.
침착하게 해야 돼.
오케이, 왜 뒤로 백하게 하는 중.
원소 많으신 분? 원소 필요한데.
행기 원소 몇 개임?
두 개.
두 개? 아, 내가 좀 줄게.
기다려.
원소 더 갖고 와야 되겠는데.
원소 더 갖고 와야 돼. 헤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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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내놔줘.
마음대로 해야지.
나이스, 우리 터렛 push 좋다.
걸.
예. 현기야 나 파대 조금만 줘봐. 너 파대 있지?
없어.
없어? 다 썼어?
현재 지금 저희는 기가파이트 중입니다. 지금 개수 보이시죠? 어마무시합니다. 아, 장난 없다. 미친 것 같다.
예.
아, 오케이.
상대가 왜 안 보이지 나는? 여기 있어서 안 보이나?
좀 거리 있어서 그래.
병 걸린 사람들 저희 그 water cave에 침대 있으니까 한 번씩 놀러 갔다 와도 돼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서.
쟤네도 터렛 푸시했다 최대한. 쟤 터렛 있어요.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우리.
그러네. 터렛 깔려있네.
네, 터렛 깔려있어. 뭐 또 떴다. 정도 맞네. 아일랜드 파밍 얼마나 시킨 거야 sentinel.
이거 UT buff 2명 필요해요. 한 명은 더 커버 안 돼.
UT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있어요.
아, 있어요?
뒤에 하나 더 있더라.
오케이.
저희 왼쪽에는 기가들 조금 더 앞으로 가죠? 몇시 있을 때.
조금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아이고, 얘네 계속 터렛 전진하네.
그러니까 우리 파대 있어야 돼.
그렇게 많이 못해. 그렇게.
아, 그래도 우리 파대.
일단 레이서 한 마리 끌고 올까요? 기가 넣고.
네, 레이서 필요할 것 같아요.
현준아, 너 그 뭐지? UT 타라. 형 마그마 탈게. 지금 마그마 올 거거든 조금 있다가. 그러면 차라리 마그마랑 UT 있는 게 훨씬 더 나아. 마그마가 버프 쓰면은 눈오빼미 못 올려.
맘모스 귀엽누.
기가 우리가 훨씬 많아요.
오케이.
나 1평집 재료 가져. 기다려.
그 오른쪽에 있는 기가 왼쪽으로 더 와야 되지 않아요?
에, 저 오른쪽으로 오지 말고 왼쪽으로 더 와요 차라리.
여기 제 쪽에 많이 공간 남거든요? 좀 붙어도 될 것 같아.
에, 오른쪽에 왼쪽에 더 붙어줘도 돼요.
왼쪽에 자리가 많아 아직.
무슨 메모드 타면서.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레몬드 개귀여워. 근데 저게 오래 안 간다.
한 8마리 9마리 있었는데 아까? 지금은 모르겠네요.
8마리 9마리?
저 지금 마그마 가져가요 지금.
8마리요.
1분 1분 30초. 1분 30초 뒤에 마그마.
한번 더 대체하면 돼. 쟤네 테크 타피.
마그마로 앞토대 좀 부시면서 전진하면 되겠다.
테크 타피 나온다. 테크 타피.
아니야 그.
아, 터렛이 너무 가깝다.
우리가 스팸 푸시를 좀 했어야 되는데.
나 그래도 많이 됐어.
쟤네 타피 준비한다. 타피 준비. 네, 테크 타피 슬슬 출발해요. 테크 타피 출발한다. 테크 타피 출발한다.
우리 프텔 없나?
우리 PT들 이런 거 날탈들 찝어줄 수 있는 날탈들 이거 해줘야 돼.
현주야,
테크타피 3개, 4개.
멜리 내 프테라 그냥 타.
야, 우리 TP 있는 포브에 맥실드 하나 켜줘.
거미가 맞으신 거미.
캐리.
내가 몸빵 대줘.
테크타피 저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이거 발전기 막아야 돼.
가려. 가려. 앞에 나와서 가려요?
아.
그냥 가려도 돼. 가려도 돼.
그냥 푸시해요. 이거 레이서도 같이 가줘요.
아, 레이서 이제 와야 될 것 같은데.
없어요.
아이고야. 아니 있어 한 마리 있어. 천천히.
흐트러지면 안 돼요 이거.
오케이.
흐트러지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라인 라인.
라인 맞춰, 라인 맞춰. 너무 너무 뭉쳐있지 말고.
이거 메가셀론 아직임?
네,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좀 치워줘, 치워 이거.
저기 저희 포브.
메인 포브 우리.
아, 네, 메인 포브.
TP TP.
포브 좀 줄일까요? 포브 좀 줄일까요?
포비 줄여요.
특히나 저거 다 봐줘요.
거미 타줘요. 거미 봐줘. 거미가 또 타주면 돼. 마그마 왔어요 지금.
이거 포브에 그거 테크 터렛 깔지 말라고 해줘요.
마그마 버프 들어가는 중 지금.
오케이.
Enemy hover 조심.
팔로 불었다 저거.
아직 안 들어왔어요.
뭐야, enemy 떨어졌는데 왜 안 죽어?
기가 온다. 기가 온다.
우리도 기가 가져야 돼요.
슬슬 앞으로 우리 기가 슬슬 앞으로.
오케이.
라인 잘 맞춰서 라인 잘 맞춰서.
잘 맞춰서 잘 맞춰서.
라인 잘 맞춰줘야 돼 이거.
맞춰줘야 돼.
Hover hover.
Hover.
Hover 쏴줘야 됨.
Hover 내가 가까이 가줄게.
야, 나 계속 내려지냐? 됐다.
쟤네 인원 얼마 안 된다.
들어갔죠?
내 아래 페록스 이거 좀.
마그마
붙어줘요. 그냥 이게 좀 붙어서 씹어줘도 될 것 같은데? 저건?
어디 어디?
버프 필요해요. 버프. 밑에 밑에. 거북 밑에 거북 밑에.
거북이 밑에 거북이 밑에 거북이 밑에.
페록스.
Nice.
Nice nice
페록스 컷. Nice nice.
좋았어.
마그마
거미 내려와가지고 저 테크 top에 찝어봐요 이거.
거미는 tech top에
썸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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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렉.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조심. 다들 채찍 들고 다 채찍 들고. 아, 저 앞에 레이저 집필로 한다.
아니, 예, 집필 저거?
뭐야, 저 어디 갔어?
뭐야, 몇 시간?
야, 어디 갔어?
베이스 돌았어요. 베이스 돌았어요.
이게 갑자기 TP로 돌아가지는 뭐야 이거.
아, 메시 때문에 그런데.
야, 우리 뒤에 맥실드 켜줘. 우리 뒤에 맥실드. 저 우리 맥실드 못 켜주나? 라인 뭐야 이게?
상대 기가들 얼릴 수 있어요? 상대 기가들 얼릴 수 있어?
아울이 없는 것 같은데요, 저희?
아울 내가 해볼게. 아울 내가 가져갈게 그러면.
나 지금 기가들 오른쪽 위에 버프 떠요?
네, 떠요 떠요.
떠요.
이거 프리즌 안 걸리니까 아울로 얼리면 다 같이 러쉬 뛰어요. 스태미나 충전해 지금부터.
스태미나.
원소 와요.
상대 기가 훨씬 부족해.
내가 줄게.
우리보다 훨씬 부족해.
그냥 못 끌어요, 기가 이거?
산타야 여기. 가져가. 원소.
그 준비되면 얘기해 주시고 눈웃뱀이 준비되는 즉시 그냥 기가 러쉬 뛰어요 그냥.
이거 우리 스태미나 채워야 돼요.
메가셀론 좀.
근데 우리 메가셀론이 좀 가려. 그래서 러쉬가 뛰기가 힘들어요. 어, 뭐야, 파랗게 온 거야?
아, 야생.
아, 야생.
야생 아닌데?
아니, 야생 아니야, 야생 아닌데?
뭐야?
뭐야?
야, 안장 안 끼고 왔네.
다들 버프 안 들어가면 혹시나 얘기해줘요.
네.
중에 안 들어가요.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전망탄 없대요.
진정해요. 야, 누가 공중에서 이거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되냐?
제가 이미 찍어서 올렸어요, 트랩 채널에.
지금 이제 슬슬 애들 앞쪽으로 살짝씩 오죠. 조금.
네, 조금씩 오고 있어 계속.
슬슬 슬슬 우리도 슬슬 너무 가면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기가 라인 서 있는데 저기가 딱 터렛 맞는 부위예요 지금.
야, 터렛 맞는 부위.
온다 온다.
지네 우리 라인 세워 라인 세워 아웃 준비 아웃 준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너무 빨리 천천히 천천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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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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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좀 오른쪽 유튜버 좀 주세요. 유튜브 안 들어와요.
제가 드릴게요.
이거 솔직히 마그마 버프 있으니까 눈물빼미한테 쫄지 마요.
오케이.
중앙에 있는 사람들 절대 쫄지 마요.
오케이.
중앙에 있는 사람들 푸시 잘해야 돼.
오른쪽에 있는 사람 왼쪽으로 좀만 더 붙어요.
오케이, 내가 센터다.
오케이, 저도 센터.
오케이.
나가신다.
아,
아울 왔어요.
아, 이거 색깔까지 맞췄으면 완벽했는데.
아, 페럭스 또 던진다.
레이서 한 마리 있으면은 레이서 앞에다 세워놓고 수 있거든?
있어요 지금. 레이서 앞에 있어요 우리 거.
그럼 레이서 지금 현재 그 탄 뺄 수 있어요? 살짝? 기가 올 수 있게?
뺐어. 탄 다 뺐을걸요?
탄 다 뺐어?
앞에 거. 앞에는 없어.
지금 기가 선대가 맞는 부위예요 지금 딱.
저기 가면 맞아요. 저기 가면.
저 전진하면 제가 죽어요.
고기
이거 한순간입니다 진짜.
진짜 이거 한순간인데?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아, 좋았다 좋았다.
보스 형 지금 제 앞에 깔짝대는 거 보이죠?
이거 head up 해야 돼요.
아니, 어딘지 안 보여.
오케이, head up head up head up.
우리 거야 이거 우리 거.
와, 미쳤다. 기가 몇 마리야 이게.
야, 쟤네 라인 좀
근데 이거 탄 다 빠진 거 아니에요?
파랗게.
이거 조금씩 전진해도 될 것 같은데?
조금씩 앞으로 갑시다, 조금씩.
조금씩. 안돼 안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누구 잡아? hover 찍혔다 한 마리.
체크해줘.
떠난다.
너무 앞으로 가면 hover 견제 못해줘요. 터렛 맞아서.
나 꼈어요. HS님 조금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좀 빼줄게.
야, 라인 잘 맞춰서 라인 잘 맞춰서.
Enemy owl enemy owl.
아, 괜찮아 괜찮아. 마그만 괜찮아.
상대 hover 마그마 뒤 마그마 뒤. 상대 hover.
상대 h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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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ver. 올림 찍어 간다.
라인 나간다.
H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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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Hover.
간다.
저거 railgun 안 맞나? 저렇게 갑옷으로 하면?
Railgun 맞아.
아울이 먼저 올려주고 러치 칠 준비.
네, 아울이.
아울이 뭐 아울이 스타트 끊고 바로 달려요.
너무 앞으로 갔어.
왼쪽 너무 아픈데?
Hover 좀 hover 좀 hover 좀.
오케이.
띠오님 나이스, 띠오님 나이스.
뒷불로 찍혀요. 뒷불로 찍혀.
가서 내려 찍으면 우리 다 뛰어감 그냥.
다 뛰어가.
다 죽는다는 마인드.
스태미나 채워요, 스태미나.
기기.
스태미나 채워요.
재훈이 계속 보고 있어요.
아니, 기다려.
우리 나랑 조색 잡을래 우리?
아, 너 가볼래 우리?
채워요.
다 줘요. 이제 프리핑 한 명만 해요. 아울만 브리핑, 아울만
저 기가 한 명만 가봐. 저 프테라.
자, 기가 지금
프테라 그거 하지 마.
스태미나 채워요. 기가들 스태미나 채워. 공격 모션 하지 마. 아울 준비?
아울 찍을 때 말좀.
오케이. 다들 스태미나 있죠? 출발 준비.
슬슬 준비, 슬슬 준비.
기다.
갑니다.
오케이.
빵.
오케이. 야! 죽여! 죽여!
레이지.
죽여!
레이지.
빠지면서 좀 빠지면서.
죽여! 약간 빠지면서, 약간 빠지면서.
빠지면서.
야, 무시하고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
밀어. 나이스.
들어가?
다 잡는다.
무시하고 들어가. 이거 기절이 좀 오바네.
아, 이거 기절 너무 심한데?
아, 이거 낙 너무하다.
쟤네 어차피 대부분 다 광폭임.
아, 나 기절.
기절만 빼.
당겨줘요. 팔로잉 할 수 있는 거 다 팔로잉 해줘요.
All following이 all following 그냥 all following.
못 다리게 한번 불러요. 한 명. 아, 지금 TP 쪽에서 못 다리게 불러요.
다 팔로잉.
나 찍혔어.
필로 안돼.
모두 팔로우 했어.
아, 쟤네 키가 다 죽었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쟤네 키가 다 죽었네.
이거 기가 빼줘.
기가 좀 빼주세요 저거.
기가.
아, 오린이 기가 죽겠다.
와, 아울 진짜 개쩔었다. 진짜 아울 개쩔었다.